오늘 일 인시위 십삼 일차입니다. 윤석열 체포구속. 이거 시작할 때만 해도 한 오 일만 하면 되겠지 했더니 오 일로 안 돼. 좀 지났더니 아 그래서 십 일이면 되겠지. 십이월 삼 일부터 계엄이 선포된 날부터 지금까지 이십일 일이 지났어요. 근데 아직도 윤석열은 따뜻한 저 대통령 관저에서 호의호식하고 자빠져 있습니다. 윤석열 즉시 체포 구속해야 되는데 오늘도 대통령 공관 정문 앞까지 가서 일 인 시위를 하고, 아 어제 어제 저기서 했어요.
어, 예, 어제도 예, 했, 했는데 어제도 이제 잠깐만 거기서 인- 머물다가 저 오신 거잖아요.
예, 했어요. 예.
근데 이제 또 예?
저 한 시까지 할 거예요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제, 아, 제, 예, 잠깐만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.
한 시까지. 어, 왜, 왜 밀어, 왜 밀어? 예.
어, 지금 카메라 지금 찍지 마시고요.
나 또 옷 벗어야겠네.
여기서 시위하고 기자회견 하는데 뭐 내란 동조하는 거요?
아이, 아이, 참. 이보쇼. 밀지 말라고요.
잠깐 일단 좀 물러나 주세요.
내란범인 거 뻔히 알잖아.
네?
아이 다쳐 다쳐 다쳐. 아니 다친다니까. 예?
이보쇼. 이름도 안 되면서 왜 잡아? 이름 뭐예요? 예?
아 제 이름 알려줬잖아요.
이름 뭐예요?
저.
아, 누구세요? 놔! 놔! 야, 윤석열! 나와! 놓으라고! 윤석열 나와, 임마! 윤석열! 나와! 지금 나 이렇게 땡기면 내가 넘어져도 당신들 책임이야. 예? 놓으세요. 와.
좀 비켜내봐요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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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놔!
잠깐만 있어봐. 잠깐만.
놔! 놔! 밀지 마, 박동원.
아니 다친다니까.
박동원 밀지 마.
예?
놔!
어, 빌딩 정문 앞에서만 할게요. 딱 여기 정문 앞에서.
어제 여기서 했어.
네.
아, 여기서 한다는데 뭘 가리지 마요. 하, 오늘, 오늘은 그냥, 그냥 편하게 하려고 했는데 세상 일이 쉽지 않네요, 다.
대단하시네요, 변호사님. 법을 아는 법을 아는 분이니까 이기신 거 아니에요?
윤석열, 김건희가 편히 쉬고 있는 공간 앞에 정문에서 지금 한 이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까지 진격하는데 한 사십 분, 삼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. 아.